자, 예, 안녕하세요. 유튜브 학생들 디씨입니다. 자, 어제 일반기계기사 여러분 3회차 첫 번째 시험날이었죠. 클램프가 나왔다고 하던데 여러분 희한한 게 나왔나봐요. 희한한 게. 학생이 그림을 그려주던데, 요즘 그림 너무 잘 그려. 저번에 차 때 요동도 그렇고 애들이 그림 실력이 날로 늘어나고 있네요, 여러분. 뭐 이렇게 생긴 건데 그림만 봐서는 내가 모르겠고, 요 밑에 리브 있죠. 요 리브 때문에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뭐 수업으로 안 그래도 돼요. 단면이 이렇게 생긴 것 같은데 요 비슷한 게 2회차 때 나왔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거 보이죠, 여러분? 전동장치인데 이게 리브가 이렇게 꺾여져 있는 걸로 나왔어요. 이렇게. 근데 얘는 십자가고, 얘는 십자가였어, 십자가. 얘는 어디 안 보이니? 다 완성된 게 이게 이렇게 십자가였고, 요거는 보니까 그냥 이렇게 쉽게 말하면 우자네요, 우자. 그래서 저거 위에 거는 제가 모르겠고, 밑에 거는 그냥 밑에 뭐 리브만 제가 간략하게 뭐 모델링을 쉽게 해보겠습니다. 뭐 대충 보시면 뭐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. 뭐 이런 식으로. 뭐 위에 있죠. 클램프 쪽은 다르겠지만 밑에 쪽은 이게 뒤집혀야겠네. 뭐 이렇게 한마디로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. 뭐 이런 식으로. 끝에는 이렇게 뭐 아크 값이 이렇게 들어가지는 않았을 거예요. 국가시험은 이렇게는 어렵게는 안 내거든요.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직각으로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간단하게 하면 여러분 뭐 이렇게 그리겠죠. <clears throat> 뭐 필렛 값은 뭐 주어진 걸로 뭐 자로 재시거나 아니면 뭐 3으로 하시면 되겠죠. 이거를 뭐 대충 벌리세요. 이 거리 값도 제가 모르니까 임의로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뭐 이게 선택이 안 되네요. 이게 뭐 한 7 정도라고, 이거는 한 뭐 12, 뭐 이 정도? 이 길이는 여러분 뭐 바꿀 수 있어요, 나중에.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바꾸시면 됩니다. 뭐 이런 식으로. 뭐 똑같이 하실 거면 뭐 똑같이 하시면 되고, 뭐 나머지 뭐 이런 길이도 여러분들이 뭐 시험에서는 자로 재시면 되겠죠. 뭐 이런 것도 뭐 이렇게 그랬다 하고, 요 위에는 막으셔야 됩니다. 막고요.
자, 이렇게 만약에 돌출이 따로 안 잡힌다 그러면 <clears throat> 분할로 끊어줘야 돼요. 자, 뭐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돌출하면 되겠지. 수업은 전혀 1도 쓸 필요가 없거든요. 굳이 쓴다면 쓰겠지만 굳이 쓸 필요가 있을까 싶네. 뭐 이거는 뭐 이게 좀 더 튀어나왔나? 이거를 뭐 한 20 정도로 할게요, 여러분. 20. 얘를 스케치 공유해야겠지. 그 다음에 얘는 양쪽으로 이게 좀 더 들어갔죠? 뭐 10, 뭐 한 10 정도 할까요? 이런 식으로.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네. 자, <clears throat> 이렇게 했다. 그럼 요 위에 동그란 게 있잖아요. 여기다 그리면 돼요. 이게 얼마 정도 해야 되나? 20? 뭐 24. 그리고 요 값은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요거 별로 준 저 값이랑 똑같이 해야 됩니다. 20이면 20. 요 값이랑 똑같아야 돼요. 아이고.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야지 얘가 20을 돌렸을 때 저 끝이랑 맞습니다. 이게 20이 아니군요. <laughs> 얼마나 벌렸니 내가. 저기 10이 돼야겠지. 반지름이니까. 10이 돼야겠네. 그래야지 <clears throat> 여기랑 이렇게 맞아 떨어져요. 만약에 이게 <clears throat> 반지름 10보다 크게 하면 얘가 좀 더 크거나 아니면 작으면 여기에 선이 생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거랑 맞춰야겠죠. 이건 어쩔 수 없이 리브 이제 넓이랑 크면 이렇게 된다고. 이상하죠? 딱 맞춰야겠지. 그리고 <clears throat> 우리는 근데 여기서 재가지고 요렇게 됐잖아요. 근데 이거를 만약에 내가 만약 이쪽을 잡았다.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위로 더 당겨 주셔야 돼요. 쉽게 말하면 여기 약간 내가 구속을 걸어가지고 쉬워야겠네. 이제 이게 만약에 저 위에 딱 맞게 하실 거면 아이고 맞춰야겠네요. 아이고, 잠시만요. 이건 그냥 지우고 해야겠다. 이거는 지우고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위로 안 당겨지죠? 구속 때문에.
만약에 우리가 원을 그리면 여러분 여기서 딱 이렇게 돈단 말이죠. 그래서 원이 이렇게 그려져요. 근데 원을 이렇게 하고 싶으시면 요만큼 원만큼 이 값을 더 주셔야 됩니다. 만약에 그럴 일이 있으시면요, 여러분. 여기서 여기까지 값이죠. 이 값을 10을 더 줘야 돼요. 그래야지 여기 원을 그리면 원이 이렇게 그려집니다. 근데 그런 거 필요 없으시면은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여기서 이렇게 그려야 돼요. 여기서. 그래야지 이걸 돌렸을 때 요 끝이랑 이렇게 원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면 상관이 없고요, 여러분. 만약에 요거는 지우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자, 뭐 저는 뭐 이랬다 치고 아까처럼 저는 위에, 자, 위에 쪽도 제가 그리겠습니다, 여러분. 원래 여기는 여러분 이게 뭐 본체가 있겠죠. 근데 저는 안 그릴게요. 뭐 여러분들 요 밑에 것 때문에 그런 거니까. 뭐 이 정도로 맞춰주면 되겠네요. 이걸 내가 방금 안 고쳤나? 이래야 되겠죠. 이것도 뭐 돌아갔다 치고요, 여러분. 자, 뭐 이렇게 됐다 치면 이제 여러분 필렛 값은 스케치 공유한 거는 뭐 꺼주시고 필렛 값은 여기서부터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게 원래 3 정도 들어가겠죠. 여기에는 필렛 값이 안 들어가는 거는 제가 이거 지금 치수를 마음대로 해서 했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건데, 저는 그냥 필렛 값을 2로 하겠습니다, 여러분. 3으로 하면 안 들어가네. 이렇게 뭐 이렇게 한 다음에 얘네들은 한번 이렇게 돌려주셔야 돼요. 필렛 값들이 이렇게 얘 들어가야지. 뭐 이래 되겠네요. 요 위에도 뭐 필렛 값을 넣어줄 거면 뭐 넣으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자, 여기 탭 구멍 가공을 해줘야겠죠. 탭 구멍 가공은 크기는 뭐 여러분들이 알으셔가지고 뭐 거리는 뭐 지정면까지 뭐 이렇게 식으로 해서 해주면 되겠죠. 뭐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, 여러분. 아무래도. 그래서 저기 뭐 이렇게 돼 있는 거겠지. 이 학생 말대로라면 뭐 이렇게 디귿자로 돼 있고, 요 위에는 이것만 봐서는 제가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, 여러분. 저기 클램프 이제 같은데 저 위에 <laughs> 저거는 앞에 내가 정면도가 있어야지 그릴 수 있겠네. 그림을 아무리 저렇게 줘도. 근데 우선은 요거 때문에 그런 거니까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거는 뭐 아까 내가 뭐 이거 이 사진 보고 그냥 비슷하게 그린 겁니다, 여러분. 이렇게 해서 그리시면 될 거예요. 다른 게 어려운 게 아니라 이 리브가 이게 조금 할 줄 모르면 어렵죠. 저번에 거는 그나마 이거는 쉬웠던 게 여러분 그냥 이렇게 맞추기만 하면 됐었는데, 얘는 이 동그라미가 요 넓이가 얘랑 똑같아야지 이런 식으로 모델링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남은 이제 일반 기계에서 여러분 잘 치시고, 우측 하단에 보면 구독 버튼이랑 홈페이지 가입 버튼 있으니까 많이 가입 해주시고, 모르는 거는 카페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수고들 했습니다.